랜스디는 10분 안에 이 점프맵을 깨야 한다.
Lance has to beat this map within 10 minutes.
넌 죽었다.
You are dead.
안녕하세요, 랜스입니다. 아까 설명을 들었겠지만 저는 이 점프맵을 <laughs> 깨야 돼요. 저 친구가 해준 거예요. 일단 시작해보죠. Game up. 아, 진짜 이놈. 아니, 현서가 그렇다고 이러는 건 너무하잖아. 우와, 와, 왔다 왔다 왔다. Checkpoint 구간이에요, 여기가. 하하! 네, 이렇게 와줘요. 와, 여기부터 이제 조심해야 돼. 시프트 눌러서 가야 돼요, 여기는 보니까. 아, 저긴. 아, 현서가 이렇게 이런 걸 내놓으면 어떡해. 저런 건 없는 걸로 알고 있었더니. 아니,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. 네. Sunday in a universe. 잠깐만요. 이건 저가 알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증인을 해야 되니까. 잠깐만요. 응? 안 돼, 안 돼, 안 돼! 와, 다시 왔다, 이거. 아, 아! 오, 살았다! 응? 이 나쁜 놈아! 응? 한 개 버렸다. 친구야, 그냥 이거만 딱 해줘. 어, 고맙다. 다시 A.
야, 좀 잘해.
欠席。
어? <laughs> 씨! 야, 욕하지 마, 너! 다시 출발.
다시 go. 네, 이 부분만 하면 제가 진짜 좋은 거 줄게. 아, create board 씁니다. 아니, 그냥 쓰라고 했는데 왜 텔포가 돼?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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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! 헐! 와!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됐다, 됐다! 와! 아, 떨어졌네. 오! 됐다, 됐다! 얘만 잘하면 돼. 응? 야. 야마! 야마! 어? 텔포 좀. 어? 텔포 됐다. 나 왜 여기다 텔포 됐냐?
What?
오, 개꿀! 아, 아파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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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
야, 그만해.
What? What?
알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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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와, 끝났다! 이게 접니다. 오늘 끝!